그니까 내 사이즈가 아 <laughs> 저요, 저, <저희> 사이즈 뭔지 반개 신 size. 저요 저저 s i 한6년팔 년은 섞여 있는가봐. 그래 맞아 <laughs> 그래요 그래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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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맞아. 맞아. 한0년 단위로 빚니까. <laughs> <laughs> 요즘 양털도 유행하는거 같더라? 근데 이거 겨땀. <laughs> 이거 진짜. 아니 겨울에 입어도? <laughs> 오, <진짜>. 장난 아니야. <laughs> 오, <예쁘다>. 체크 귀엽. <laughs> 겨울에 입어도 장난 아니야. 그리고 앞머리 몰랐어? 앞머리. 앞머리. 대박. 이야 옆자리 이음네모거니키오 근데 네 모가 더 유행 이 너무 귀여워 음, 귀엽다, 여이 <laughs> 자기 2배야 네. 어? 응? 진짜? 여기가 좀 비싼 애들 네. 모여있네 아니 근데 내 몸은 진짜 지루풀인데 응. 브랜드값이 싸다 네또 <laughs> 짧아 <봐>. 앉아 봐 쫙쫙 <laughs> 네요아기야 <타버네요. 박이> <laughs> <laughs> 이건 뭐야? 모르 이거 뭐? 그래? 거 이건 말린거야? 그래? 조그만 거먹어 너도 하나 먹어 <laughs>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게 맛있어 어, 많이 먹 많이 먹어내 그래? 아니야 너 먹어 난맛 가득이 맛이야 가 그래도 짱보고싶어가 어? 아, 그래? 아, 맛있겠다 맛있겠다, 아, 맛있겠다. 미친 <laughs> 어, 맛있겠다 신난다 개신난다 개신난다 창놀이라고 <laughs> 생각하지 <laughs> 아니 구라 가지고 그런 상황인데 이제 와서 광고 저걸 하려고 하니 심의를 넣으려고 하니까 심의가 존나 밀려있는 거야 그래서 일단 뭐 광고를 넣으려면 한달 걸리고 막 이래 그런 판도에 가는데 문다 내는 거 아니야? 여기? 근데 설마 승인 매지? 설마 승인 매지? 그럼 도끼골가? 거기서 나는 그냥 딱 하나 그게 보여. 아, 어떡하지? <laughs> 아주 <laughs> 풍자된데 이제 이제 진짜 지금 귀엽는데 한절도 못 떡해가 이랬는데 <laughs> 우리 엄마 이제 슬슬 내가 진짜 진심으로 그렇게 행복하고 걱정되기 시작했는지 왜? 자꾸 연금보험 넣으라 <laughs> 왜? 너네 이제 좀 못해줄 자식도 없을 거니까 연금보험 넣고 70%는 타보거라. 너 이러고 빠지 않겠냐고.